안녕하세요, 신돌입니다. 드디어 이탈리아의 마지막 영상 3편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편에는 베네치아, 로마 시내, 그리고 오르비에토를 거쳐 한국으로 돌아오는 일정을 보여드릴게요. 그럼 마지막 이탈리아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베네치아 도착을 해서 숙소에 짐을 풀고 무라노 섬을 제일 먼저 갔습니다. 무라노 섬은 유리공예로 유명한 섬이기도 하죠. 저희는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에 아무 식당으로 들어갔어요. 따로 조사해 가진 않았습니다. 강 주변에서 먹고 싶었는데 그 자리를 얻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경쟁률이 엄청 치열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안에 들어와서 먹게 되었죠. 저희는 피자랑 오징어 튀김을 주문했습니다. 해산물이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오징어 튀김.
깜짝 놀라 있지. 용서해 주겠어, 누나게.
피자는 더할 나위 없었고요. 거기에 맥주까지 빠질 순 없겠죠? 이제 밥을 다 먹고 부라노 섬으로 넘어가려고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날이 너무 좋았어요. 부라노 섬은 알록달록한 집으로 유명한데요. 그 이유는 옛날에 어업을 하던 남편들이 집을 돌아올 때 자기 집을 한눈에 잘 찾으라고 저렇게 자기 집만의 색을 칠해놔서 그렇게 됐다고 하네요. 약 1시간 반 정도 부라노 섬을 구경을 하고 이제 나갑니다. 노을진 모습도 진짜 멋지지 않아요? 본섬으로 도착하니까 어느새 깜깜한 밤이 되었더라고요. 베네치아에서는 호텔에서 잤기 때문에 취사를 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얼마 남았습니까?
5분이요.
아씨, 얼마 남았네.
그래서 최소한의 먹거리를 사들고 가려고 마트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날 저녁은 맥도날드로 때웠답니다. 다음날 오전에는 베네치아 투어를 신청했습니다. 베네치아에서 한 3, 4년 사셨다고 들었어요. 가이드님께서 엄청 설명 잘해주셨어요. 베네치아는 주로 해상교통을 이용하기 때문에 일일권을 준비하시는 게 아주 유익할 것 같습니다. 투어에 참여하신 분들이 전부 다 하루 이용권을 가지고 계셔서 저희는 편하게 수상택시를 이용했습니다.
제일 첫 목적지는 살루테 성당이었고요. 이 살루테 성당은 베네치아에서 보기 드문 돔형 구조의 성당이라고 합니다.
일부러 봤나 봐.
아니.
그죠? 방 고래처럼 맞춰. 한번 부딪혀주고 가. 내린 다음에 타게 돼 있어요. 내린 다음에 가운데 있다가 바로 내릴 거예요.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위해 수상택시를 탔는데요. 곤돌라를 타고 있는 관광객들을 볼 수 있었어요. 그 다음 목적지는 산마르코 광장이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응접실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참고로 저 음악을 감상하기 위해서는 카페에 정당하게 돈을 지불하고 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갈매기야. 갈매기야.
저희는 에스프레소 한 잔을 하러 왔습니다. 이탈리아 와서 제일 아쉬웠던 점이 에스프레소를 이제서야 맛을 봤다는 거예요.
이제 toilet?
2층.
2층.
2층이래.
한 시간 되나?
이탈리아 오면 꼭 에스프레소를 드셔야 합니다. 에스프레소 마시는 법은 에스프레소 한 잔에 설탕 한 봉지를 다 털어넣습니다. 그리고 다 녹여줘야 돼요. 정성스럽게. 그렇게 달달함으로 먹는 게 이탈리아의 에스프레소라고 합니다. 에스프레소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는지 왜 이제 알았을까요?
괜찮지? 괜찮아. 와, 진짜 맛있다. 그치? 응.
다음 장소는 탄식의 다리라는 곳인데요. 죄수들이 감옥을 갈 때 지나쳤던 다리인데요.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탄식을 했다고 해서 붙여진 다리라고 합니다. 그 말로만 듣던 카사노바도 이곳을 지나갔다고 하네요. 베네치아 하면 가면축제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2월에 열린다고 하는데 그때도 한번 꼭 찾아오고 싶네요.
페라리급의 작품을 만든다는 무라노 장인의 작품 하나.
그 다음 장소는 베네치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백화점 옥상에 왔는데요. 이곳은 예약을 해야지만 올 수가 있다고 하네요. 보통 관광객들은 산마르코 광장 성당에서 본다고 하네요. 그 외에 스파이더맨 촬영지가 되었던 리알토 다리도 가기도 하고 산 조반니 파울로 성당도 가고 베네치아 최고 통치자의 관저인 두칼레 궁전도 가보고 이렇게 오전 베네치아 투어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 투어를 마치고 저희는 다시 로마로 돌아가게 됩니다. 한 3시간 반 정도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배가 엄청 고플 거거든요. 그래서 기차를 기다리는 동안 저희는 샌드위치를 먹었죠. 왜 이렇게 안 맛있는 게 없을까요? 그리고 또 기차를 기다리면서 쇼핑을 엄청 했거든요. 키코라는 화장품 브랜드가 있는데 이탈리아 브랜드로 유명해요. 가격도 좋고 색조로도 유명해가지고 아주 많이 사서 왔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에 먹었던 맥도날드 감자튀김이 남아가지고 싸왔어요. 기차 안에서 먹으려고요. 요런 건 알뜰하게 잘 챙겨오셔야 되는 거 잊지 마셔야 합니다. 지나고 보니 제일 좋았던 로마 숙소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고요. 집주인과 엄청 반갑게 인사를 하고 저희는
국물 맛있다.
저녁을 먹었습니다. 진짜 그리웠던 집밥입니다.
엄마 나 진짜라니. 밤.
어딜 가나 장기간 여행을 할 때 라면은 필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에는 로마 시내 야경 투어를 갔습니다. 로마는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낮 투어 따로, 저녁 투어 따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녁 투어는 도보로 이루어졌었는데 이곳은 바티칸 시국의 바로 옆인데 밤 모습이 너무 예쁘죠? 여기가 바로 야경 맛집이라고 합니다. 밤 되니까 이탈리아 사람들의 활기가 넘치네요. 걷고 또 걷습니다.
콜로세움을 끝으로 투어를 마치고 저희는 집으로 갑니다. 다음날 저희는 로마 낮 시내 투어를 시작했는데요. 이 투어서는 차를 타고 이동을 했어요. 밤에 봤던 콜로세움이랑 낮에 보는 콜로세움이랑 온도 차이가 엄청 크더라고요. 되게 좋았어요. 설명 듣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 말로만 듣던 콜로세움을 제가 와봤다니 너무 신기한 거예요. 글래디에이터란 영화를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그리고 그 역사의 현장에 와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로마 시내에는 확실히 유적지가 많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원근법이라는 게 적용이.
물이 유명한 도시답게 분수도 진짜 많고요. 그 분수마다 상징하는 부분도 많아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제가 판테온을 다 와봅니다. 알쓸신잡 보면서 되게 신기했었는데 저희 엄마가 특히나 감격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탈리아는 티라미수 유명한 거 아시죠? 티라미수 맛집으로 유명한 곳에 왔습니다. 이곳에 한국인을 겨냥했는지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있더라고요. 전날 진짜 더웠는데 정말 사막 한가운데서 만난 오아시스 같았습니다. 가게 주인인지는 몰라도 엄청 잘생기셨던데요. 역시 이탈리아인가? 티라미수 진짜 맛있습니다. 마음 같아선 한국에 엄청 쟁여오고 싶었어요.
어제보다 맛있다. 어제보다 맛있다. 어제보다 그래 맛있다.
꼭 와야 되는 곳 있죠. 트레비분수. 트레비분수에서 동전 던지는 개수마다 의미가 다 있잖아요. 한 번 던졌을 때는 로마에 다시 온다. 두 번 던졌을 때는 인연을 만난다. 세 번 던졌을 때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다. 저는 로마에 다시 오기 위해 한 번만 던졌습니다. 오전 로마 투어를 끝내고 이제 집으로 왔습니다. 이날 너무 더워가지고 조금이라도 안 쉬면 쓰러질 기세였어요.
뭐 안에 뭐 또 알갱이니.
말강이
쉬면서 술에 빠질 수 없죠? 베네치아에서만 파는 술을 사왔는데요. 이름 베리니거든요. 숭어 맛인가?
뭐라지만 못다. 뭐라 하는 뭐라 하는. 이거 그 옆에 거 다 아이가.
저건 교황청이 그게 뭐 가톨릭이 뭐 17% 교황이 이제 한번 선거해가지고
그게 다른 나라든 뭐든 그 사람이 저 교황이 됐다 하면은 그다 이 말 아이가.
그러니까 바티칸에 와서 그게
미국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베네치아 가시는 분들은 꼭 꼭 사드세요. 다음날 저희는 바티칸 투어가 있어서 아침 일찍 움직였습니다. 사실 바티칸 투어는 꼭 투어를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설명 없이는 정말 이해하기 힘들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작은 나라라고도 하죠. 가톨릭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정말 뭉클한 장소가 될 수 있겠다고도 생각이 들었어요. 어제 왔던 야경 맛집인 그곳인데요. 가이드님께서 분수를 접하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분수는 보는 게 아니라 듣는 거래요. 여기 음식 되게 잘 맞으셨나 보다.
원래 빵을 좋아해.
비싼 피자 먹어. 그러지, 비싼 피자. 이것저것.
맛있네.
완전 달달해.
비는 안 오는데 오늘.
오일 파스타야.
아, 그래?
그렇게 바티칸 투어를 마치고 저희는 힘이 없어서 택시 타고 집에 왔습니다. 집에 오기 전에는 뭐다? 마트를 꼭 들린다. 마트에 들려서 아이스크림 한 박스를 사왔죠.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담았는데 저거 의외로 맛있더라고요. 레몬맛 아이스크림이었는데 상큼하고 딱 좋았어요.
13%.
아, 이건 약간 신맛 좀 강하네.
어.
근데 끝에는 깔끔한데.
그건 처음에 먹을 때 약간 그렇다. 일반적인 포도주다, 이거.
아, 그냥 진짜 일반적이다.
응, 응, 응. 우리 첫날 먹는 그게 제일 맛있다.
어, 아, 근데 그게 뭐였지?
약간 딸딸하면서, 그치?
맞아. 대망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마지막 날은 오르비에토를 가기로 했어요. 저녁 비행기를 타고 가는 거라 오전 시간은 좀 한가했거든요. 에어비앤비를 이용하다 보니까 퇴실 시간을 조금 늦게 해도 된다고 해서 외곽을 한 번 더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지라.
제가 오르비에토를 가려고 마음먹은 이유가 이 긴 시간 동안 빡빡하게 여행을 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마지막 일정을 느긋하게 가져보면 어떨까 싶어서 마침 슬로우 시티로 지정된 곳이 있더라고요. 로마에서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떨어져서 가기도 쉽고요. 그래서 오르비에토라는 곳을 가게 되었습니다. 느긋하게 동네를 돌아보는데 잘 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걸으면서 엄마랑 아빠랑 여행하면서 좋았던 점, 감명 깊었던 점 이런 걸 얘기할 수 있었던 기회가 왔거든요. 그렇게 저희는 공항으로 와버렸네요.
어느새 공항에 와버렸.
깨끗이 재정비를 하고 나왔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탈리아의 맛을 기억하기 위해 피자를 먹었습니다. 공항에서 진짜 이탈리아의 피자 맛은 진짜 진짜 잊지 못할 것 같아요. 피자 때문이라도 이탈리아 또 가야겠어요.
토마토 요거 먹으란다. 야, 니 좋아해.
응? 응.
엄마 먹어.
맛있지?
응.
올리브란 이런 거 있지.
올리브 통째 주는 데는 우리 한국에는 잘라주잖아.
간다 먹고 맛있네.
응. 잘라 먹어도 맛있고 통째로 먹어도 맛있고.
응. 아니, 그리고 아까 비싸니까 잘라가 입에 올렸지.
그렇게 기나긴 시간을.
잘 보셨나요? 저에게 보내는 자축의 박수입니다. 영상을 찍고 만들면서 여행했던 기억을 다시 되새기니까 너무 뭉클해져 오더라고요. 부모님이랑 갔던 여행이 힘들었지만 그만큼 남는 추억도 너무 많아서 아주 보람찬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탈리아를 갈 기회가 있었는데 못 갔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한을 이번 기회에 다 풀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여행지가 또 생겼네요. 여러분, 이탈리아 진짜 강추합니다. 세 편에 걸쳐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에게 많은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 저의 다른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안녕!